예. 7.1 버전 첫 번째 초끈 공간은 고통 3에서 맞이하게 됐습니다. 자, 아시다시피 이번 7.1에서는 어른이 된 그리세오, 지금부터 어른세오라고 부를게요. 네, 어른세오가 출시됐는데요. 기본이 출혈 서포터다 보니까 이번 초끈도 출혈 접대가 돼버렸네요. 하지만 살펴보면은 피공포, 변경, 밀집, 특이구역 죄다 물리 데미지 증가고, 강적, 빌브이만 출혈 데미지 증가. 이 정도면은 위험구역이 아니라 특이구역에 딸랑 있어야 될 그런 분위기인데 그건 넘어갑시다. 자, 빌브이가 대포 소환, 전차 소환, 어허, 전차 소환했을 때 출혈 게이지 채워갖고 쉴드 폭파시키라네요. 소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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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사네. <laughs> 빌브이 이거 오랜만에 봐서 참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한데, 이 개막 맛을 보자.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늘에서 모자가 빗발친다 그런 분위기예요. 막 위에서 모자가 떨어져 갖고 그거 피하고 그래야 되는데, 자, 어떻게 될지. 오래전이라서 기억과는 다를 수 있어요. 일단 뽑았습니다. 그리세오. 일단 10연차 해갖고 안 나오길래 이번 이벤트로 조각 모으고 해서 개방. 그래서 지금은 A급이에요. S급 되려면 50개나 더 모아야 되네요. 아우, 항상 부족에 허덕이는 토로스 때문에 이거 초월은 딱 55에서 멈춰놨고요.
성어는 그냥 영끌에서 50 다 맞춰놨습니다.
你手心的温度令人怀念。
그리고 뭐 월화초홍과 진리
任务目标验证完成，Bronya 请求出击。
형태는 뭐 이렇고요. 자, 한번 가볼까요?
让我来吗？我听你的。重定向完成。
어른세오 처음이라서
重装小兔，区域警 戒，动态追踪。
사이클이 좀 요상하게 꼬일 것 같은 느낌적인.
重构武装，启用手动驾驶，激发保险，立
Recharge. 1, 2.
Fire！抓到你了，接招！别想跑！给我消失！一起走吧。别想伤害那个人！请你见证，这就是我的决议。恒定火力，
Cooperation model.
时机正好。检索反应，全数有空来，交给我吧。于此，星海，血还血，化为灰烬。
아이코,
别碰我，好疼！S 级战术，搭载武装，自由开火。
Completely prepared.
이런 숨바꼭질 패턴 별로 안 좋아하죠?
为木，
1,
因为烟Fire！
어? 언제 다음 거에나 봐야지?
该来就去。棒！别想跑！不可饶恕！从我眼前消失！请你见证，这就是我的决议。恒定火力，符合计算。
可不允许走神。
重装小兔，激活火力掩护，激发保险，立即抓到你了。耶！辛苦你了，来吧，星光凝聚。给我消失！
아하, 이제 모자 떨어질 시간.
精神。
Contact.
已就位，检索反应，全数清除。
뭐가 아무래도 첫 출전이다 보니까 사이클이 좀 많이 꼬이네요.
工作完成了，接下 来就是我们两个人的时间了。
캐릭터 튜토리얼을 딱 한번 돌리고 와서 그런지 몇 번 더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한번 더 가봅시다.
让我来吗？我听你的。
重定向完成。这场战区域警戒，动态提升。
关宽一点点。
重构武装，启用手动驾驶。检索反应，全数
抓到你了，
遇
星海，该我了。
我还以为会更有挑战性。
辛苦你了。晚宴开始，一切才刚刚开始。以红月为誓，此生永不分离。
큐티가 켜졌던 것 같은데
恒定火力，重装小库，激活火力掩护。
Completely prepared.
이상한 데서 꺼지네요.
你见过星星粉碎的样子吗？
有结账，交给我吧。
遇
星海，别想跑！一起走吧。
어허, 숨바꼭질.
重定向完成，符合计算。
拉起帷幕，
区域
Completely prepared. Recharge. 1, 2.
Fire，
抓到你了！来吧，长明，赶紧还血，棒！
小光，
给我消失！一路不同，远一点。与此约定，直到时间的尽头。
立即执行。弱点确认，调用预设模组。检索反应，全数清除。
빌비씨 어디 계세요?
交给我，发现弱点。
아하이.
呀！
큐티가
交给我吧。星落，别剑，
别想跑！化为灰烬。
아까보다 한 100점 늘었나요? 50점 늘었나요? 좀 긴가민가한데
为了你，我可以做到任何事。你要好好看着我吗？
역시 한번 플레이 해봤다고 두 번째는 그래도 성능이 점수가 더 잘 나왔네요. <laughs> 자, 그럼 여기까지는 대충 보셨고, 일단 새로 나온 요 그리세오 어른세오에 대해서 한번 잠깐 평을 해볼까요? 평이라기에는 뭐하지만 잡담 좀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2부 넘어가면서 어떤 식으로 캐릭터가 바뀔지 대충 감을 잡을 수 있는 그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성은, 무기 이런 것들은 다 넘어가고 특이한 건 스킬입니다. 무기 스킬이 따로 빠졌어요. 기존에는 이 회피, 패시브, 리더, 특수공격, 이게 붕괴나 차지, 아니면 아예 요 것도 없이 진짜 완전한 특수공격, 필살기, 기본공격 이렇게 했었는데 무기 스킬이 아예 따로 빠졌죠, 이번엔. 차크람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자체가 이제 무기 스킬 특성을 고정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긴 했지만 이 십자가 들고 있는 그리세오가 무기 스킬이 아예 따로 빠지는 건 이제 2부에서 나오는 캐릭터 SP나 A급 캐릭터들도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어요. 이 말은 곧 스킬 찍는데 돈 더 든다는 거. 그리고 시스템에서 이야기하면서 좀 놓친 부분이 있는데, 이렇게 밑에 하단에 보면 스킬 이렇게 돌아가면서 볼 수 있습니다. 기존에는 이게 사이클이 없어갖고 한번 보면은 백했다가 다른 스킬 클릭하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요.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되겠네요. 그리고 스킬 프리뷰.
그리고 한 가지 더 특이한 점이 있다면은 그리세오는 이 회피하고 방어가 들어가는데, 회피 방어 들어가는 거 말고 뭐가 있더라? 이거 분기. 분기 공격이 기본 공격 버튼 꾹이 아니에요. 기존 캐릭터들은 A 기본 버튼 꾹 누르면은 특수 게이지가 차있던 안 차있던 일단 그 차지나 분기 공격, 그러니까 특수 공격이 발동됐는데, 그리세오는 기본 공격을 연타하면은 그 4타 이후에 분기 공격이 자동으로 발동됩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편하기는 한데 필요할 때 분기 특수 공격을 선택적으로 발동할 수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. 아쉽다고 해야 될까요? 아쉽죠. 향후 나오는 캐릭터들은 이런 식으로 평타 후에 이제 분기나 차지 자동 연계가 시스템이 계속 될지는 모르겠는데, 이 경우는 평타 이후에 이제 분기 공격이 발동되기 때문에 평타 치는 동안 시간을 필연적으로 잡아먹게 되죠. 그러다 보면은 초끈 공간이나 기억전장처럼 타임 어택이 필요한 그 컨텐츠에서 좀 마이너스가 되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을까. 아니면은 QT 이후에 분기 공격 자동 발동, 지금 어른세오가 그렇게 굴러가고 있죠. 그런 식으로 되겠죠. 뭔가 기존 시스템이 좀 바뀌어서 좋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고 좀 싱숭생숭합니다. 그럼 7.1 버전 들어와서 처음 플레이해본 초끈 공간 어른세오 데뷔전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